창호의 5대 성능 중 단열성, 내풍압성, 차음성은 유리의 종류에 의해서 가장 큰 영향을 받습니다. 주택의 경우 열 손실의 37%가 창호, 특히 유리에서 손실되기 때문에 유리의 종류와 품질이 단열 효과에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여기서 로이 유리란 복층유리 내부면의 특수 금속 코팅막을 통해 창으로 실내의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최소화하는 고단열 유리로서 에너지 비용 절감에 크게 도움을 줍니다.
복층 유리의 주요 하자로는 내부 결로, 비단열 간봉에 의한 유리 모서리 결로, 풍압에 의한 파손, 결로로 인한 인테리어 등의 훼손 등이며 그 원인은 창호 제조사 또는 대리점이 아닌 외부 유리 가공점에서 제조하여 일부의 제작 공정에서 부틸 접착 미비, 흡습제 주입 미달, 실링제 도포의 끊김과 같은 요소들이 하자를 발생하였습니다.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고 고객에게 고품질, 고단열의 최상의 품질을 확보한 유리 제공을 목표로 유리 절단부터 로이 유리 가공, auto bending, 흡습제 주입, auto sealing 등 전 제조 과정을 자동 설비로 가공하여 균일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품질의 제품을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하고 우수한 기능성 유리를 공급함으로써 고객의 주거 환경 가치를 높일 것입니다.